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경제수학 이번에 노후 부분 보겠습니다. 이제 노후 부분에서는 장수 리스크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연령대가 좀 많이 높아지니까 그만큼 이제 노후 대비를 철저하게 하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이 따른다 이 말입니다. 한국의 노후 세대 평균 소득이 매우 낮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한국의 노후 세대 빈곤율이 OECD 국가들 가운데 가장 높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야 되고, 한국 노후 세대의 가운데 실물자산 비중이 매우 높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 알고 있어야 되죠. 한국 가계의 평균 노동 중단 시기가 OECD 국가들 가운데 가장 늦다는 어떤 사실도 알고 있어요. 보험은 재테크 상품이 아니라는 사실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보험회사에서 발표하는 노후생활비가 실제로 필요한 금액보다 풀려져 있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한국 노후 세대의 소득 가운데 공공이전 소득 비중이 매우 낮죠. 즉 이게 국가에서 얼마만큼, 그러니까 연금이라든지 이런 걸 주는 거죠. 이게 이제 세금과 복지 부분인데, 조세 수입에서는 3대 축을 알고 있어야 되죠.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죠. 소득세의 최고 세율이 얼마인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죠. 6%는 1,200만 원 이하죠. 15%는 4,600만 원 이하죠. 24%는 8,800만 원 이하가 되죠. 35%는 1.5억 이하가 되고 38%는 1.5억 초과가 되죠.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죠. 소득공제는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버는 사람이 여러 가지 명목으로 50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았다면 4,500만 원으로 24%의 우리가 여기 세율이 아니고 15%의 세율로 세금을 내야 하는 거죠. 이렇게 소득공제를 적용해서 산출된 세액에서 이러한 명목으로 다시 세금 자체를 깎아주는 것을 우리는 세액공제. 일반인들의 주식 양도 차익에 대해서 과세하지 않는 나라는 매우 드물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는 보유세에 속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었죠. 워렌 버핏이 제안한 버핏세의 내용에 대해서도 내용과 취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재정지출과 조세지출의 개념을 알고 있어요.
재정지출은 정부가 세금으로 마련한 예산을 지출하는 것이죠. 조세지출은 그 비과세, 감면, 공제 등 세금을 그 전에 세금을 줄여주는 것을 우리는 조세지출이죠. 한국의 사회복지 지출 비중이 OECD 국가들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명목세율과 실효세율을 또 알고 있어야 되죠. 그리고 이게 부자가 세금을 더 많이 낼 거라는 편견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